부동산 투자에 여러분들의 핵심이라고 하는데 내년은 일단 경기하고 세금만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정책도 보셔야 됩니다. 이렇게 막 정광석과 같이 이번 주 내 후보자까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. 근데 그 정책 얘기를 잠깐 해드리면 오피스텔 그 주택수 세제 개편하는 거 해달라고 막 언론에 나왔어요. 무슨 얘기냐? 오피스텔이 지금 주택수에 포함되잖아요. 주거용으로 쓰시면. PF 시장도 살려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오피스텔 지금 주택수 포함되시는 부분 있죠. 그게 사실은 저도 개인적으로는 맞지는 않다고 봐요. 왜냐면 살 때는 상업용으로 샀는데 내가 주택으로 쓰고 있다 그래서 그걸 주택수에 포함돼서 중과세대라고 하는 건 맞지는 않죠. 그런 정도의 정책이 있고, 법인이 주택 살 때 취득세 중과세 되는 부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해결이 하나 돼야 되는데, 이 빌라가 뭐 전세 사기 이런 부분 때문에 안 되기도 하지만 분양도 안 됩니다. 그런데 그런 분들이 살 수가 없어요, 지금 그거를. 왜냐하면 멸실을 하고 나서 사야 되는데, 또 그렇게 하면 파시는 분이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못 받아요. 양도세 혜택을 못 받기 때문에 상가주택이나 다가구 다세대 주택이 지금 거래가 안 되는 겁니다. 내년 총선 끝나고 그런 규제들이 다 풀리고 난 뒤에 누가 될지 모르지만 빨간 당이든 파란 당이든 누가 다수당이 돼서 그걸 풀어주겠다고 하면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. 굳이 리스크 안고 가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또 하나, 여러분들 이제 한 5가지 내용 중에 금리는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내년은 저는 경기가 더 걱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경기라고 하는 게 한 번 꺾여서 내려가면 쉽지 않잖아요. 저게 회복되는 것도 쉽지 않고. 그리고 내년에 이제 세금 문제, 세금을 완화해 줄 구간이 없어요, 지금 정부가. 왜냐하면 세수가 빵꾸가 많이 나니까. 경기가 좋아야 뭘 좀 풀어주고 해서 일반 서민들도 살거나 뭐 경기를 이렇게 할 텐데, 뭐 세수가 뭐 10% 이상 빵꾸가 난다는데 그걸 어찌됐건 걷어들여야 되는데, 올해는 다행히 세무조사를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 개인들, 법인들에서 원래 목표가 10조였다고 그래요. 세무조사 해가지고 추가로 추징하는 금액이 10조였습니다. 목표가. 뭐 얼마나 걷어들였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저희 고객분들도 작년에 그 건물 매각하셨던 분들은 거의 다 세무조사 그 한 번씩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돼요. 5년치 탈탈탈탈 털어가지고. 그래서 내년의 경기 상황하고 내년에 세금 관련한 규제가 풀어줘야 되는데 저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이제 제가 24조 중요한 영향력이라고 말씀드려봅니다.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하실 때 저 부분은 보셔야 됩니다. 왜 경기 상황을 봐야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게 임대하고 상관있잖아요. 임대료나 이런 수익률하고 상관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.